섬 주민들은 진료도 받고 약도 탈 수 있는 병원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. 그런데 통영 사량도에서는 병원선이 끊길 뻔한 일이 벌어졌다는데요. 섬에 약국이 생겼기 때문인데 어떻게 된 일인지 김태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경상남도 병원선이 통영 사량도의 한 어촌에 정박합니다. 손꼽아 기다리던 주민들은 병원선에 올라탑니다. 내과와 치과, 한방과에서 진료를 받고 의사 처방을 받아 병원선 내에서 조제한 약을 받기도 합니다. 물리치료도 받고 정신건강도 상담합니다. 사량면 인구 약 천사백 명 중 육십오 세 노인은 약 칠백 명으로 절반 정도. 주민들에게 한 달에 한 번 들어오는 병원선은 주치의나 다름없습니다.
귀한 뭐 부모와 같은 그런 그런 존재죠. 우리 원하는 대로 약도 주고 주사도 또 주는 수도 있고, 이 도서지방은 없어서는 안 되는.
하지만 이 병원선은 다음 달부터 사량도에 들어오지 못할 뻔했습니다. 의약분업 예외 지역에서 제외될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. 문제는 지난 이월 사량도에 약국이 생기면서 시작됐습니다. 보건지소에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약국이 개설되면 의약분업 예외 지역에서 제외한다는 약사법이 적용됐기 때문입니다. 병원선을 관리 운영하는 경상남도는 사량면 열한 개 마을을 순회 진료하는 병원선 운항을 구월부터 중단한다고 예고했습니다. 주민들에겐 청천벽력 같은 소식. 두 시간마다 운행하는 버스를 타고 보건지소와 또 육백 미터 떨어진 약국을 오가는 건 불편이 큽니다. 주민들은 병원선을 계속 운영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
자기 개인적인 사정이나 아니면 혹시 몸이 불편하시니까 불편하실 때에 못 오시게 되면은 주민들은 이제는 그 의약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?
통영시도 정부에 건의했지만 명확한 답변을 받지 못했습니다.
의약분업 지역으로 된다 해가지고 저희가 보건복지부나 이런 쪽에 그걸 좀 바꿔주십시오 이렇게 건의도 하고.
보건복지부에 회신이 온 건 오 개월이 흐른 지난 이 일입니다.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더라도 의료기관과 약국을 함께 이용하기 어렵다고 지자체장이 인정할 경우 의약분업 예외지역으로 결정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사량도에 병원선이 계속 들어올 수 있게 된 겁니다.
보건지소에서 원래는 약 제조까지 다 되다가 약국 때문에 의약분업 이제 재해지구로 재해지구에 취소돼 버리면 더 큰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 번 더 짚고 넘어가 주시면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같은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섬에 들어서는 약국은 대체 약사를 구할 수 있을 때 허가를 내주는 방안을 비롯해 보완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태석입니다.